히트, 히트, 히트. 네. 멋있게 아침부터 한수. 히트. 아, 또 멋있다. 자, 해 오르는데 히트. 아이고, 멋지네요. 히트, 가두리. 나이스. 야, 2번 가두리 또 나옵니다. 자, 아침부터 시원시원하게 뽑아내네요, 또. 자, 2번 가두리. 나온다, 나온다. 날씨 좋네요. 자, 나옵니다, 나옵니다. 어따, 좋다. 자, 연속 히트. 말하는 순간 히트. 좋습니다. 야, 날씨 좋고, 오늘. 자, 역시 가두리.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남자는 가두리. <laughs> 자, 여자분은 앞치기인가요? <laughs> 자, 아이고, 좋습니다. 아, 고기 있습니다. 고기. 야, 저분 처음 찍었어요. 허리가, 와, 뒤로. 이야, 멋지네요. 랜딩 모션 1인실. 와, 9번. 자, 올라옵니다. 올라옵니다. 어쨌건 어디서든 올라옵니다. 자, 저분이 지금 비밀이라 말씀을 못 드리겠습니다만 나중에 저녁에 공개해 드릴게요. 어디서 올라오는지. 또 한 마리 체포 축하드립니다. 나이스, 나이스. 천천히요, 천천히. 나이스. 어우, 힘 봐라, 힘 봐라. 천천히 하셔도 됩니다. 천천히. 어우, 엄청 급하시네. 어우, 날라다닌다. 와, 여기 유명인도 한 분 계시네요. 네. 자, 유명인 한 분 계시고, 그 옆에서 히트. 야, 나이스, 나이스. 와, 방송을 하시네. 와, 올라옵니다. 또, 코너자리 24번. 오, 저걸 들어버리네요. 들어뽕. 자, 가두리 앞. 야, 끝내줍니다, 오늘. 자, 엊그제 이 신호탄이 오더니 1인실. 와, 보세요, 자세 보세요. 와, 정말 잘 치신다. 새로운 강자 1인실. 와, 자, 보세요, 보세요. 와, 멋집니다. 자, 2- 앞에 봉이 아니고 저거는 7번 가두리, 예, 앞에 봉입니다. 자, 두 분이서 또 멋지게. 가두리만 나오냐?
어이, 나이스.
아닙니다. 여기서도 나오네요. 자, 아이, 죄송합니다. <laughs> 자, 오, 뭐야, 이거. 자, 제가 아침에 푼 농어입니다. 예, 아이, 농어 좀 풀었죠, 제가. 자, 방류 타임. 방류 타임에 나와야죠. 방류 타임. 어우, 좋습니다.
힘쓴다, 힘쓴다. 역시 방류 타임입니다. 방류 타임. 네. 밤에 좀 오시는 것 같습니다. 히트, 히트, 히트. 민장대. 자, 올라오네, 올라오네. 아니요. 아, 실시간 아니고요. 저 카페에 올리는 겁니다. 히트. 자, 이분 아까부터 계속 드롭봉 하시더라고. 자, 나이스, 나이스. 아, 민장대. 예, 약속을 지켰습니다, 저는. 이야. 자, 빨리 꺼내세요. <laughs> 네네, 충분히 찍고 있습니다. 이야. 어휴, 시원하다. 자, 보세요. 민장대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탁탁 걷어서. 바로. 나이스. 와, 무섭습니다. 더블 히트. 자, 여기가 몇 번이냐. 야, 1인실 안 된다, 안 된다. 뭐, 휘는 거 봐요. 자, 누가 1인실 안 된다고 그랬나요? 더블 히트. 자, 오늘 난리 납니다. 고기 많아요, 고기 많아요. 자, 저기도 한수. 나이스. 자, 진짜 제대로 방류 타임입니다. 오, 힘쓰는 거 봐. 자, 천천히, 천천히. 아이고, 아이고. 잘 잡네. 왠지 느낌이 고기를 올라올 것 같은 느낌. 자, 민장대. 힘내십시오. 천천히, 천천히. 아우, 날씨 좋다. 자, 오, 올라옵니다. 아따. 역시, 인간 어복이. 자, 2-3번. 네.
오늘도 2-3번, 2번 가두리 스타트 좋네요. 네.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자, 드디어 1인실 9번.
야, 1인실 9번에 드디어 1인실 9번에 보세요. 고기가 있네요. 이야, 어제 1인실에 사람이 없었는데 오늘 드디어 1인실 9번에서, 예. 자, 옆에 조사님이 체포해 가랍니다.
자, 고기 나와요. 고기 나와요.
와, 여기도 한망 나옵니다. 한망. 짜잔. 우와. 자, 혼자서. 야, 중요한 건 혼자서.
자, 혼자서, 혼자서.
자, 70번입니다.
예.
밤에 안 나온다더니 이 뭐야 이거. 와, 한 쿨러. 70번에 한 쿨러 하고 가십니다. 네.
두 쿨러요, 두 쿨러.
두 쿨러예요? 하나는 실어놓고 하나 더. 와, 두 쿨러랍니다. 이만한 게 하나 더 있대요.
자, 드디어 듭니다, 듭니다.
자, 네.
꺼내줄게.
하나, 둘, 셋. 아, 1인실 반란.
여기까지, 여기까지.
자, 1인실은 반란. 와. 자, 이분들이 약속했거든요, 저한테. 이야, 20마리 넘게 잡는다고 하셨는데 진짜 잡으셨네. 대박. 자, 아이고 좋습니다. 민장대. 와, 사이즈 봐라.
고추 많이 적어서 막판에 한 10마리 잡았나 봐.
와, 사이즈 봐요, 사이즈 봐. 와, 와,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찍어, 이거 찍어.
이야, 네.
그거까지 비교해갖고 자.
아, 이거는 완전 대구다, 대구 진짜. 우럭이 아니네요. 대구, 대구, 대구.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1인실. 와, 또 이렇게 1인실을 살려주신다.
자, 84번입니다.
와, 와, 혼자 쓸쓸히 바람을 맞아가며.
84번.
자, 와. 자, 이제 기본입니다. 이 정도. 와, 이제 조사님 다 됐어. 이야. 자, 84번. 이야. 번입니다. 와, 망거드시네요. 기가 막힌 타이밍에. 와, 따 좋다. 자, 손 조심하시고. 아, 진짜 좋다.
한다고 고생하십니다.
좋네요. 자, 한차. 여기도, 오케이. 61번.
몇 마리 들려나 이거?
와, 고생하셨습니다.
둘, 넷, 여섯, 여덟, 열, 한 17, 8개 될 것 같은데.
네. 와, 여기도 많이 나왔네요.
네, 많이 나왔네요.
이야, 좋습니다.
지금 낚시 안 좋아.
40번. <laughs> 이야.
조금 있어가지고.
아, 괜찮습니다. 자, 40번. 와, 여기도 한 차. 오늘 은근히 많이 나오네요. 7번. 네. 이야. 10번대에서 유일하게 좀 괜찮네요. 17번. 네, 15번입니다. 15번. 야, 15번도 좋네요.
보글보글, 보글보글.
20에서 25m.
와, 아주 좋습니다. 15m. 고기 보세요. 와, 가두리입니다. 가두리. 이거는 17번에서 나온 거, 17번. 자, 17번에서 나온 거 여기다 옮겨놨네요. 네. 아주 좋습니다. 쌍망. 아, 12번입니다. 네.
네?
자, 저한테 속았다고 하신 분이 이렇게 잡았습니다. 네.
네.
일명 파래김. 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